요거는 이제 중요하네. Facial symmetric. 그러니까 균형, 안면. 그러면 bicipital, optic, occlusal. 그래서 눈과 코와 입이 1대1. 그 다음에 hairline과 눈 라인과 코 라인과 턱 라인이 또 1대1. 가장 이상적인 거다. 나 같은 경우 완전 이마가 다 까져버렸으니까 이제 이 라인이 안 된다, 이렇게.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눈꼬리하고 입꼬리하고 코하고 턱꼬리하고 이게 또 1대1. 이런 거 좀 알아두면 가장 이상적인 얼굴 이렇게. 뭐 좀 더 나면은 자 조그마한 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봐주는 것도 중요하다. Before after. 그 다음에 관절의 가동 범위에서 아 하고 넣어보는 거. 이런 거는 이제 cosmetic으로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얘기해 줄 필요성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거는 VAS anatomic scale. 그러니까 1번부터 통증이 10번까지 있다. 그래서 2번까지는 정상이네. 3번부터 약간 4번부터 이상하네. 6번 아프네. 8번 심하게 아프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도 있다. 이렇게 말을 했네요. 자, 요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러면은 hyoid 설골 상하근에 강한 텐션이 붙어 있다. 그러면은 턱관절의 condylar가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지. 근데 이거는 턱에서만 봤을 때 얘기고 CZ C1에 협착이 되는 거야. 이게 붙어갖고 신전이 안 되니까 앞으로 뻗어본 거거든. 그러면 이복근이 긴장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condylar process가 디스크로 말가로 들어간다. 이거 되게 중요해. 뭐야? Upper cervical. 그래서 upper cervical에서 턱관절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야 돼. 무릎을 보려면은 subtalar joint를 깔아야 돼. SI joint를 보려면 knee joint하고 ankle joint를 봐줘야 돼. Subtalar joint. 허리를 디스크를 보려면 SI joint의 dysfunction을 봐야 돼. 그지? 그 다음에 목을 보려면 antithoracic을 봤어. 그지? Upper cervical을 보는 거는 TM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거다. 그 얘기를. 이것들.
그러니까 턱관절을 보려면 아까도 말했지, subtalar joint, SI joint, C0, C1이 일단 맞아줘야 TM을 시작하게 준비가 돼 있다. 뭐 안 되면은 안 된다는. 그 다음에 뭐야? 아까 눈라인, 코라인, 관골라인, 눈꼬리 라인은 이 부분에 안면 비대칭을 symmetry, 균형을 잡으면, 대칭을 잡아주는 거다. 그래서 끝까지 이동이 되는 거다. 복잡한 건 넘어가자. 그래서 생긴 게 뭐야? 이제 trigger point. 이건 별로 그렇게 내가 볼 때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만들어 놓을 때는 오살나게 많이 만들어 놨. 많기도 해. 요거는 이제 중요하다. 그죠? 근데 조금 눈여겨볼 부분도 있어. 저작근의 문제면 치아가 예민하는 거고, temporal이 문제가 되면은 또 치아가 예민해지고, 상악 쪽에. 그 다음에 뭐야? Trapezius가 그러면은 귀 주변으로 한 바퀴 돌리더라. SCM이 그러면 눈 쪽으로 돌리더라. 이런 정도를 좀 알아도 나쁘진 않겠다 생각이 들어. SCM을 보려면 SC joint를 봐줘야 되잖아. 그죠? Trapezius를 보려면 뭐를 봐야 돼? 5, 6. Antithoracic. Temporal을 보려면 TM을 봐야 돼. Temporal을 봐서 이빨의 예민함을 푼다 해서 여기다 자극을 준다든가 뭐 IMS를 한다? No. 그지? 이게 약간 발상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Trigger point가 그래도 안 되는 거야. 왜 안 될까? 포인트는 거기서 나타나는데 해결책이 그 포인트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야. Trigger point 그래서 도해 그림 엄청 많이 나왔지만은 우리가 그걸 보면서 참고하면서 그 포인트에 자극을 줘가지고 치료한다? No. 그래서 액자만 되는 거지. 아, 의료하는 장소다 하고 <laughs> 보여주는 그림으로 끝나버린 이유가 trigger point. 이유가. 얘를 푸른다. Masseter 이빨이 예민하면 뭐를 해야 돼? Temporal을 봐야 돼. Temporal을 보려면 TM을 봐야 돼. 이렇게 되거든. Temporal이지? 얘를 보려면 여기다 이걸 꽂아. 꽂아 잘못하다 패참 일으키려고 뭐를 해야 돼? 5, 6. 얘를 보려면 어디를 봐야 돼? SC. Scalene.
그러니까 얘 때문에 일이 연관이 되는데 푸는 거는 치료 포인트는 트리거 포인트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꼭 그게만 봐서는 아니다. 그러니까 뭐야? 트리거 포인트가 사라져가는 거야. 자, 요것 되게 중요하다. 턱관절 때문에 치아가 아플 수가 있고, temporal이었네, pterygoid였네, 막 있었잖아, 그지? 왜 턱관절이라 이거지? 턱관절 때문에 목이 아플 수도 있고, 목 때문에 턱이 아플 수도 있다. 편두통, 두통 때문에 턱이 아플 수도 있고, 턱관절 때문에 편두통이 생길 수가 있다. 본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해. 그지? 근데 편두통이다. 그러면 TM이야. 이러면 또 아니라는 거야. 그지? 연관이 돼 있고 관계가 돼 있고 100가지로 봐야지. 해놓고 안 되면 어떡해? 그지? 항상 볼 때 다이렉트로 보면 절대 안 된다 그러지. 그지? 최소한 우리가 보려면 뭐야? 3 쿠션 정도는 쳐줘야 돼. 그래서 끌고 나와서 야놈하고 잡아야 된다는 거야. 보이는 거 잡으면 안 돼. 그래서 배우는 거고, 그 3 쿠션 하려면 biomechanic을 알아야 되고, biomechanic은 subtalar joint C0 zone까지 끌고 와야 돼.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에이, 뭔 소리야. 복잡하고 어렵고 말도 안, 그걸 뭐 그래 이러면 안 되고, 지금은 모르는데 이거를 손을 안 놓고 여러분이 이제 하나씩 배워갖고 환자가 소 뒷발제비로 하나씩 막 돌아와 좋아지고 <laughs> 그러면은 자신감이 붙어. 그때마다 막 벽이 생기는 거야. 이제 안 되고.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선생님 동료 말했던 게 생각이 아, 요거였구나 요거였구나 깨우쳐가는 거야. 그때 보라고 말해주는 거야. 지금 외우고 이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말해주는 정도 되려면 턱에서도 100개 정도는 내가 구분을 시킬 정도는 돼야 돼. 항상 어디 질환을 100개로 놓고 다양하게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뭐 그 100개를 보기 위해서 계속 실타래 꼬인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지금 모르는데 나중에 내가 계단 하나하나에서 100계단 올라가면서부터 이렇게 하나씩 깨우쳐줘. 아, 그때 선생님 요거 말했는데 요거 말했는데 이거였구나 하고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주워 듣고 외워놓고 머릿속에다 한쪽에다 딱딱 저장을 해놔. 딱 필요할 때 꺼내서 이제 까봐야 되니까. 그래서 말이에요.
치료 관리로 보게 되면, 자, 부정교합은 교정을 해라 이렇게 써졌네. 스트레스는 정신과적인 상담을 받으라 이렇게 써졌네. <laughs> 뭐 우리가 해야 돼. Acute stage, 급성일 때는 핫팩도 쓸 수도 있고 진통 소염제도 쓸 수도 있다. 콜드팩도. 만성일 때는 뭐야? 우리가 쓰는 나이트 가드라는 이제 다음 주에 만드는 그 교정구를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급성과 만성일 때 뭐를 해? 우리가 치료를 하는 거다. 자세 교정을 하는 거다. 엑서사이즈를 시키는 거다. 이렇게 써졌네요. 구분이. 치료의 목표는 일단은 어떤 경우든 통증과 염증을 억제시켜주는 거다. 그 다음에 뭐야? 두 번째, 관절 기능과 움직임 ROM을 증진시켜주는 거다. 이거는 어디든지 다 그것 때문에 하는 거다. 불편해서, 아파서, 아픈 건 염증에서 하는 거다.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관절의 퇴행과 변화를 막는 거다. 그런 거다. 치료 시 고려사항, 통증의 원인을 보고 증상이 어느 정도 됐는가, 나이, 과거에 어떤 치료를 받았는가, 가장 중요한 건 뭔가? 신뢰가 있어요. 신뢰라는 건 뭐야? 내가 그 병을 알아야 환자한테 신뢰를 줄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 환자는 자기 병에 너무 잘 알아. 뭐인지는 모르는데. 그래서 내가 설명을 딱 했을 때 자기하고 딱 맞아야 돼. 아, 이 선생님이 안 해? 내가 궁금해하고 뭘 했던, 몰랐고 굉장히 알고 싶었던 부분을 이 선생님이 알고 있는 데까지가 가야 돼. 신뢰. 내가 함께 알아야 돼. 그래서 말을 해줘야 돼. 그냥 넘어가는 말을 하면은 안 되는 거지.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내가 알아야 되는 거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배우고 공부 많이 해야지. <laughs> 예? 또 잘못 알아도 안 되지. 페이크가 되면 팩트를 알아야 되지. 나도 내 주관이 워낙 많이 깔아져 있는 부분이고 교과서대로 안 가르치니까 임상 데이터로 가르치니까 내 주관이 많이 깔아져 있으니까 여러분이 또 그걸 잘 판단하고, 나도 먹히는 게 있고 안 먹히는 거 있고 그래. 환자들한테 다 말해도 선생님 그 말이 맞아. 이상하다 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이 또 여러분 걸로 만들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를 줘야 되는 거다. 뻥치지 말고 <laughs> 유튜브에 뻥치면 안 되는 식으로 가면 안 되는 거지. 페이크라는 게 있으면 안 되지. 팩트가 돼야 되는 거야.
1단계는 염증을 치료하고, 2단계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3단계는 보조기를 사용하는 거네. 뭐 4단계, 5단계. 요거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만드는 거고. 물리치료. 이게 뭐일 것 같아? MRP 3mm 벌려놓고 혀는 입천장에 대고 있는 게 가장 휴식 시간이다. 뭐 얘기해 준 거야. 이게 호흡에서도 이거 나오거든. 암 환자는 못 먹어요. 사망의 원인이. 그 다음에 노화는 숨을 못 쉬어. 그래서 인류가 그 수명 연장하게 된 숨을 계속 길게 쉬어야 돼. 그래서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복식호흡을 하다가 아기가 흉식호흡을 하다가 그 다음에 노화가 진행되도록 위로 올라오죠. 하다 넘어가지. 그래서 도교에서는 혀를 입천장에 대고 꼴딱 넘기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돌리라고. 소절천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렇게 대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길게 오래 쉬어야 하기 뭐 1분에 한 번씩인가 모르겠는데 그래야 뭐 오래 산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해서 기운을 쓰는 게 가장 안정적인 기운을 쓰나 아마 같은 거 아니겠냐 이런 생각을 가져봐요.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빠지면 교정을 해서 지금 이렇게 하면 손가락 물어버리니까 이런 거 안 쓰고, 이제 이런 것도 안 써. 이것도 보여주는 식이지. 이거 어떻게 입에다 손 집어넣고 할 것 같으면 굉장히 힘이 질기기 때문에 그 뭐야, 마취시켜서 니조랄 같은 거 블럭 사용해갖고 차단시키자면 벌리지도 않되지. 보톡스나 막 쓰는. 옛날에 막 이렇게 한다 했었는데 글러브 끼고 이런 거 <laughs> 그건 아니다. 엑서사이즈 뭐 있는데 이것도 뭐 isometric 이렇게 좀 이따 필요하면은 뭐 이런 거 있다고. 이건 다 이게 뭐야, 교육용 교재다. 일단은 masseter 이렇게 풀었었죠. 스트레칭 있고, temporal 이렇게 풀었었고, 그 다음에 relaxation 있었고, lateral pterygoid, medial pterygoid, digastric, 그 다음에 CRI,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mobilization 있어요. 그 다음에 adjust는 요새는 안 씁니다. Activator도 요새는 잘 안 써요. 유착되는 건데 거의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mobilization, 위치 교정을 자세 교정 좀 시키는 거 있고, 금기사항이 뭐있냐? 입을 크게 벌리지 말고 단단한 거 씹지 말아라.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이야. 약물 복용, 담배 피지 말라고 써졌네. 누구 담배 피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만드는 거 할 거예요. CRT 테스트를 해서. 잠깐 쉬었다가 하나 더 볼 게 있어. 조금만 하나 더 보여줄 게 있는데 그거 보고 우리가 실습 들어가자.